안녕하세요. 도깨비신당 금비애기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네.
예전에 블라인드 사주도 한번 보시고 했는데, 지금 명태균 씨요.
<laughs> 아! 양파 아저씨다.
지금 증인으로 나와서도 막 큰 소리 치고 하고 하더라고요.
네. 할만해요. 그 아저씨는.
아, 그래요?
네.
앞으로 그 운세가 어떻게 풀리고 어떻게 될지 그 좀 잘 좀 봐주세요.
응. 네. 네. 하하. 명, 명? 명? 명?
명태균 씨요. <laughs>
<laughs> 웃겨, 이 아저씨. 근데 이 아저씨 잘 나가네. 왜 이렇게 바빠? 너무 바빠요. 응. 근데 이 아저씨도 참 짠하다. 이 아저씨도 관재수가 있어요. 응. 하긴 관재수가 있으니까 자꾸만 법원 왔다 갔다 하죠. <laughs> 응.
그렇죠.
근데 이 아저씨가 증거가 이만큼 있어요.
아, 본인이 가지고 있어요?
네. 아주 많아요. 그래서 양파야. 양파 아저씨. 나 볼 때 양파 아저씨예요. 응, 엄청 많아요, 증거. 아직 멀었대.
아, 그래요?
응. 이거 증거 낸 거요. 세 발의 피래. 전국으로 다 깔렸어요. 이 사람 저 사람 할 때 증거 낼 게 전국으로 다 깔려 있어. 어떡하지? 큰일 났네. <laughs> 자, 이 사람 말 한마디에 사람이 죽고 살아. 응.
그래요?
네. 그래서 이제 관련된 사람들 있잖아요.
네.
다 자기가 타켓이 될까봐 참 떨고 있어. 한두 명이 아니에요, 지금. 그러니까 조용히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. 조용히 있어야 돼. 안 그러면 이 사람이 또 열받아가지고요. 하, 니 나 때려셔? 하면서 또 그래. 응. 한두 명이 아니에요. 이 사람 말 한마디에, 아이고, 갈 사람이 너무 많아. 철장 갈 사람이 너무 많아요.
그래요?
응. 이분 말 한마디에. 그래서 함부로 건드리면 안 돼. 내가 볼 때는 한 명씩 한 명씩 끄집어내고 있어요. 그래서 한 번에 확 했으면 좋은데, 너희들 봐라. 어? 내가 이렇게 내고 있으니까 너희들 나 건들지 마. 나 열받게 하지 마. 나 눈 돌아가게 하지 마. 이거. 그런 식인 거지. 응. 아휴, 근데 누가 한 명 열받게 해가지고 이게 시초가 됐네. 누가 한 명이요. 열을 받게 해가지고 이 사람이 시작을 했어.
응. 처음엔 좋게 내가 그래 내가 너희도 도와줄게 이랬는데 약속을 안 지킨 거지 상대가.
그래도 처음에 시작한 사람이 누굴까요?
그래서 아니 처음에 시작한 사람은 윤 씨는 아니야. 그 전에 또 다른 사람도 있었어. 응. 그래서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서 소문이 나면서 윤 씨도 이렇게 해달라 이런 것 같아. 그러니까 처음에 시초는 <laughs> 그 사람이 아니고 열받게 한 사람은 그 사람 옆에 있는 사람일 수도 있어. 윤 씨 옆에 있는 사람. 무슨 말인지 알죠?
네, 지금 재판받고 있는 사람이?
아, 김건희 씨도 있어. 그 아줌마. 응. 자, 봅시다. 으. 아, 갑자기 애기씨가 나와가지고 사람 죽겠네. 응. 이 사람이요, 한마디로, 너무 많어. 엮인 사람이. 그러니까 이 사람 한마디에 교도소 꽉 찰 수도 있겠어. 이거 어떡하면 좋냐?
아, 교도소가 꽉 차요?
응.
그렇게 많아요?
네, 많아요. 이게 전국에 다 깔려 있다는 거지. 한 번에 작은 거 하는 거 있잖아요. 뭐 국회의원 하는 거 말고 다른 것도 있잖아요. 뭐지?
지방 의원들도 있고 시장들도 있고 여러
그런 거. 그죠, 그죠, 그죠. 그런 거. 그런 거 다 엮여 있어가지고, 쫓겨날 사람이 너무 많다는 것이. 나라 일 못할 사람이 너무 많다는 것이, 이 사람한테. 그래서 벌벌벌 떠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. 자, 봅시다, 보시. 근데 이 사람은 자기가 이렇게 다 말해놓고, 가도, 만약에 교도소를 가더라도, 뭐 그렇게 오래는 살지는 않을 것 같아요. 감형도 많이 될 것 같고, 만약에 이제 제가 있어서 간다면, 그죠? 근데 관재수는 말도 놔 있고 관재수는 조금 있긴 있어요. 근데 할 말이 너무 많은 것 같은데, 이분. 어떡하지? 아직 말 안 하는 사람 엄청 많대요. 국힘에 또 누가 또 하나, 폼이 그런 거 있잖아요. 국힘 쪽에 또 누가 하나 찌르려나 봐, 이분.
폭로를 하려고.
네. 몸 살려야 되겠는데. 폼 잡고 있는데? 자, 봅시다. 누굽니까, 여러분씨. 이 사람 한덕수 씨하고도 연관이 돼 있어요?
그건 잘 모르겠어요.
아니, 누군가 연관이 돼 있는데, 또 뭘 하나를 또 폭로를 하려는 건지, 그 폼을 잡고 있거든, 지금?
그리고 윤씨 그분이랑 김씨 그분 또 뭐를 폭로할 게 또 있어. 이분한테는. 헐, 다가 아니네. 그때 끝이 아니었어.
윤건희 부부에 대한 거 또 있다고요?
네. 또 있어.
알려지지 않은 게요?
아직까지는 한마디로 큰 건 안 내놨다는 거죠. 완전히 뭐 자기 판인데. 이게 자기 판이에요. 근데 아, 이 사람이 근데 결코 좋은 사람은 아니야. 죄송한데. 바쁘긴 바쁘고 한데 좋은 사람은 아니야, 이분도. 어머. 11, 12, 13, 열 몇 명? 일단 열여, 열일곱, 열, 오. 잘못 바뀌면 18, 19, 20명까지도 가겠어.
아, 앞으로 밝힐 사람들이요?
그 정도로 많다는 거지.
아.
응. 자기만 마음 먹으면. 응, 응. 그리고 요즘에 이 사람이 또 누구 근 사람이 있죠.
오세훈 서울시장에 대한 공격이 엄청나죠?
<laughs> 네, 빨리 한 명 더 넣어놨지. 근데 이 사람 말고 또 있대. 또 폭력할 사람 또 있대요. 근데 오세훈? 폭력, 보자. 어디까지 폭로를 할 건지, 자. 어쩌면요, 시작 못하게 할 수도 있어.
지금
완전 열받았는데, 이 사람.
그래요?
오자만 들어도 짜증나. 그래서, 어이씨, 욕을 할 판인 거죠. 오자만 들어도 짜증난다는데.
앞으로 그럼 폭로할 게 더 있다는 얘기요?
네. 폭력할 게 없다 해도 이 사람 시작 못하게 하려고 할 거예요. 그 정도로 폭력할 거 또 있대. 또 있대. 말할게. 이게는 도깨비 장난도 아니고 진짜 파도 파도 까도 까도 계속 나오는 이 양파 아저씨 어떡하지? 응? 그러니까 망신살이 다 뻗치게 나는 거예요. 오세훈 씨를.
근데 증거가 있으니까 그럴 거 아니에요?
그것도 그렇고 이제 꼴보기 싫어서 그래요. 내가 볼 때는 꼴보기 싫어서 그래. 짜증나서. 응. 그래서 그럴 거예요. 더. 응. 에휴, 너무 속 시끄러워요.
그런 거 있잖아요. 안 보이는 기싸움. 네가 중요해, 내가 중요해. 이거는. 두 명 볼 때는. 그래요. 응.
아, 오세훈 시장 볼 때는요?
오세훈 시장하고 명태균 씨 볼 때, 지금. 그 정도로. 그리고 명태균 씨 지금 마음 뭐냐면, 나 건들지 마. 너희들 다 죽여버려. 그런 식이에요. 그러니까, 주위의 사람들 몸 사려야 되겠지. 연관이 있는 사람들, 그죠? 아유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도깨비신당 금비애기였습니다.